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맞선을 통해 결혼한 여자와 3년 정도 함께 산 뒤 이혼을 하게 된 30대 남자입니다. 애가 딸린 여자와 결혼을 한다는 말에 주위에서 만류가 많았었지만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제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바뀌기는 커녕 오히려 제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며 뒤통수만 얼얼하게 후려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아내의 실체를 까발리고 복수해준 사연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보, 나 법무사 시험 한번 공부해보려고. 직장 때려치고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 해.
법무사? 당신 공부는 영 젬병이고 취미에 안 맞다면서 학창시절 내내 놀기만 했다던 사람이 법무사 공부는 갑자기 왜? 직장도 때려치면서까지 하려는 이유가 뭐야?
당신이 공인중개사 일하는 거 보니까 고생은 혼자 다 하는데 막상 돈은 편하게 일하는 법무사들이 훨씬 많이 챙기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도 법무사 공부해서 당신 일 편하게 해주고 돈도 많이 벌려고.
법무사 그거 공부하는 거 쉽지 않을 텐데 공부하면서 스트레스 감당할 수 있겠어? 민재 육아도 힘들어하는 사람이.
그래서 말야, 당신이 육아며 공부며 도와줬으면 싶은데 어때? 나 늦게 시작하기는 했지만 이제 나이도 20대 후반이라 늦은 거 아닌 것 같아. 법무사 꼭꼭 돼서 당신이랑 우리 아들 민재 호강시켜주려고. 민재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엄마 뭐 하시냐 선생님이 물을 때 법무사요. 이런 뿌듯할 것 같아.
나야 당신 하고 싶은 거 안 말리고 싶고 응원하고 싶은 사람이지. 근데 당신 프로 볼링 선수 되고 싶다면서 제대로 해보겠다고 저번에 장비값만 60만 원 넘게 투자했었던 거 기억나지? 그러고 볼링 1개월 있다가 바로 때려쳤었잖아.
그거야 볼링을 하다 보니까 터널 증후군 점점 심해지는 것 같아서 그랬던 거고. 내가 손목 마사지 매일 좀 해달라니까 당신이 못 해준다며. 당신 배려해서 그만뒀던 건데 무슨 사람을 의지박약처럼 대하냐?
알겠어. 그럼 이번에는 진득하게 공부할 거라 이거지?
응, 인생 길게 보려고. 내가 공부는 취향 아니었지만 하고 싶어서 하는 거면 또 자신 있다 이거야.
저는 직장을 때려치면서까지 법무사 공부를 하겠다는 아내의 말을 믿고 매일을 격려하고 집안일도 도맡아 하는 등 많이도 지원을 했습니다. 심지어 아내가 공부 혼자 하니 어렵고 지루하다고 하길래 저까지 같이 법무사 공부를 하면서 아내의 학습에 도움을 주려고 했었는데요. 그러길 한 달 정도 되자 아내는 아니나 다를까 법무사 공부를 하지 않아야 할 이유를 어떻게든 찾아냈더군요.
여보, 미안한데 나 법무사 공부 말고 주부 채널 유튜브로 하나 운영할까 해.
공부한다고 교재며 인강 구매한 것만 수십은 깨졌잖아. 그런데 왜 갑자기 유튜브를 하겠다는 건지 드러나 보자.
원래 인생이라는 건 길게 보고 자기가 원하는 걸 해야 하는 거잖아. 그런데 내가 내 적성에 맞는 일이라든가 그런 거 생각을 너무 안 했어. 법무사도 좋긴 한데 너무 돈이나 사람들 시선만 의식하고 시작했던 거니까 후회되는 거 있지.
그럼 이제까지 했던 거 다 날아가는데도 괜찮아?
원래 인생에서 낭비한 걸음걸이도 체력을 증진시켜준다는 말이 있잖아. 법무사 공부하면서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도 알게 됐으니까 절대 절대 걱정 마.
그래서 이번에는 또 장비 얼마나 되는데? 당신 뭐 시작할 때마다 필요한 거 꼭 다 갖추고 해야 하는 사람이잖아.
역시 나 잘 아는 건 우리 남편뿐이네. 카메라랑 마이크랑 이래저래 내가 가성비 좋은 걸로 알아봤거든. 근데 또 너무 가성비만 신경 쓰면 나중에 바꾸기도 애매하고 차라리 처음부터 좋은 거 쓰는 게 남는 장사인 건 알지?
그래서 얼마인데?
일단 700만 원 정도만 들여보면 될 것 같아. 컴퓨터 좋은 거 사야 방송 같은 거 하기에 좋을 것 같은데 당신도 같이 쓰면 되겠다 싶어.
그래, 알겠으니까 일단 그럼 필수적인 장비부터 하나씩 장만해보자. 나도 한번 아는 사람한테 알아는 봐줄게.
아니, 뭐 굳이 그럴 것까진 없어. 당신도 공인중개사 일하느라 바쁠 텐데 나 신경 쓰고 그럼 정신만 없지. 돈 주면 내가 알아서 학원도 가고 장비도 사고 다 잘해볼게.
학원? 유튜브 하려고 학원도 다녀야 하는 거야?
아, 학원은 영어 공부하려고 다니는 거야. 영어 공부를 잘 해둬야 나중에 글로벌한 채널로 성장할 수 있잖아.
법무사 공부를 때려치고 주부들을 상대로 하는 유튜브를 운영하겠다는 아내 때문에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한번 정하면 어떻게든 하고야 마는 아내인 탓에 저는 지원을 해주겠다고 약속했죠. 이 모든 것이 아내를 위해서이기도 했지만 저와 민재를 위해서 더 나은 모습이 되려고 하는 아내의 의도를 이쁘게 봐서였는데요. 아내는 뭔가에 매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재미 붙인 법무사 공부에 매진할 동안 유튜브 편집 기술을 배운다면서 잠깐 학원 다니다가 관두고 콘텐츠를 위해선 전문성을 갖춰야 한다면서 또 뭔가를 배우다가 관두는 식으로 2년이라는 세월을 헛으로 날려버렸죠. 그러고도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보, 내가 준 카드로 문자 왔는데 이거 무슨 레스토랑에서 결제된 돈만 50만 원이래. 난 스팸인 줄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돈을 썼어?
아, 그거 당신한테 말을 못했는데 유튜브 때려치고 이제 나 SNS에서 인플루언서 되려고.
인플루언서? 그게 뭔데?
쉽게 말해서 사람들한테 인기 끌고 이러면서 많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지.
유튜브는 어떡하고?
벌써 그쪽으로 선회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인플루언서랑 50만 원 레스토랑에서 쓴 거랑 무슨 상관이고?
비싸고 좋은 음식을 찍으면서 주부도 이렇게 화려하게 지낼 수 있다. 이게 내 캐치프레이즈라고. 지금 투자해 놓으면 나중에 민재랑 당신이 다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좀만 참아. 그리고 나도 생각 없이 돈 쓰는 거 아니다. 유튜브 한다고 장만했던 장비들 SNS 관리하면서 다 사용하고 있어.
여보, 이제는 진짜 적당히 하자. 당신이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그게 우리 집 돈 버는 일인 것 같아. 유튜브 채널로 대박나겠다면서 이것저것 배운다 개발한다. 돈만 써댄 게 2천만 원은 넘는다.
뭐? 당신 진짜 말 심하게 한다. 나는 꿈 쫓아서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그걸 갖고 어떻게 가만히 있으라 할 수 있어?
법무사 공부도 한다고 하다가 접고 유튜브도 장비만 사놓고 접었잖아. 그 전에 볼링이며 골프며 한다고 했다가 죄다 접었고. 언제까지 꿈만 쫓고 살 거야? 당신이 이러니까 SNS인가 뭔가도 하다가 접겠다는 생각 내가 들지 않겠어?
이번에는 진짜라니까. 나도 당신 생각해서 정말 달라지려 노력하는데 왜 그래?
집에 굴러다니는 장비들이나 팔아치우고 그런 소리를 해. 당신이 앞으로 뭐 하고 싶다는 거 지원 안 해줄 거니깐 당신 스스로 장만을 하든지 하고.
와, 진짜 이런 사람인 줄 몰랐네. 결혼하기 전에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굴더니. 애 있어도 상관없다면서 사람만 좋으면 된다더니.
당신 참 말 잘했다. 내가 말한 사람만 좋으면 된다는 조건에 지금 당신이 해당이 된다고 생각해? 애는 내팽개치고 허구한 날 싸돌아다니기만 하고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고 돈도 안 버는 아내를 내가 언제까지 용납해야 해?
결국 당신도 똑같은 사람이었구나. 언제는 전 남편 같은 쓰레기처럼 안 굴고 무한하게 이해해줄 것처럼 그러더니. 좋아, 그럼 내가 앞으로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그냥 방관이나 해. 괜히 나 참견하면서 내 인생 방해하지 말고.
저의 호소에도 달라지기는커녕 여전히 막 나가는 아내. 제게 더 돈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점점 돌아다니는 일이 잦아지는가 싶더니 외박조차도 흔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쯤이 되자 제 결혼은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 지경이었는데요. 그래도 꼬박꼬박 영어학원은 다니고 있으니 그나마 하나라도 잘하겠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있었습니다.
여보, 이번에 생일 선물로 내가 너무 갖고 싶었던 목걸이 선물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You're welcome. 당신이 오래전부터 노래 불렀던 거잖아.
그야 그렇지. 근데 여기서 You're welcome이 왜 나와? 너는 환영이야. 라고 나한테 말하는 게 표현도 이상하고 의미도 전혀 안 맞잖아.
당신 영어학원 열심히 다녔다며?
You are welcome이면 천만에라는 뜻인데 설마 이 기본적인 걸 몰라서 나한테 되묻는 거야?
당연히 조크였지, 조크. 천만에라는 뜻인 거 나도 잘 알고 있었어. 당신이 제대로 뜻 알고 쓰나 확인해 본 거야. 오케이?
그래. 열심히 영어를 배우겠다며 매일매일 학원에 갔던 아내의 영어 실력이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그 뒤로도 확인차 기본적인 단어 같은 것들을 물어보면서 슬쩍슬쩍 떠봤는데도 마찬가지였던지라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죠. 저는 아내가 영어학원에 간다고 해놓고 대체 어딜 싸돌아다니는 건지 궁금해졌고 쉬는 날 몰래 아내를 따라다녔었는데 아내는 제 미행을 눈치채더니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당신 진짜 어이가 없다. 사람 참 가지가지 한다 싶네? 도와달라는 거 돈 못 주겠다고 거부하면서 쪼잔하게 굴더니 이젠 의처증이야?
의처증 운운하기 전에 당신이 수상적인 모습을 보이질 말았어야지. 그리고 누굴 만나러 가길래 수상하게 좌우며 전방후방을 그렇게 두리번거리면서 가는데?
내가 누굴 만나긴 누굴 만나? 의심을 하려거든 그럴 사람을 의심해.
지금 그럴 사람을 의심하고 있는 중이야. You're welcome만 아니라 기본적인 영어 단어들도 모르는 당신이 매일 영어학원 간다고 하는데 그럼 의심이 안 가? 내가 쫓을 때만 해도 영어학원 방향도 아니더만.
말했지. 내가 당신이 쫓아온 날만 특별히 머리 식힌다고 방향 달랐던 거라고. 이런 식이면 나도 당신 의심하고 집착하고 미련 보일 건데 괜찮아? 역지사지 당해봐야 정신 차리겠냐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나는 법무사 공부하는 거 말고는 일밖에 없는 사람이야.
모르지. 공인중개사 한답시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자 손님들이랑 놀아나는 건지. 나 안 보이는 곳에서 몰래 따라다닌 사람인데 그런 헛짓거리 하는지 아닌지 내가 알게 뭐야?
당신 말 다 했어? 지금 나랑 정말 이혼하고 싶어서 이래?
아니, 이혼 얘기가 왜 나와?
나는 당신이 민재 데리고 있는 여자였어도 좋다고 결혼했어. 왜? 당신이 결혼하면 남편과 자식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했었으니까. 남편이 떠난 것도 바람기 때문이었다고 하니까 그 말만 믿고 당신 불쌍하게 생각했던 거라고.
불상? 지금 나 동정해서 결혼했다. 이거야?
처음에는 동정심도 있었는데 지금은 사랑하는 거 맞아.
아니, 어찌됐건 나를 거지 취급했다 이거잖아. 와, 진짜 사람 어이가 없네. 어디 공인중개사 나부랭이가 사람을 거지 취급이나 하고 말이야.
당신 말 다 했어? 공인중개사 나부랭이.
그래, 공인중개사 나부랭이라고 했다. 뭐 어쩔래?
큰 소리 치면서 잘난 척하는데 당신은 뭐 할 수 있는데? 직장 때려치고 나서부터 돈 한 푼 못 버는 백수가 당신 아냐?
내가 맘먹으면 직장 금방 구해. 꿈 쫓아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 찾느라 좀 헤매는 것뿐이지.
이제 당신이 뭐라고 하든지 못 믿으니까 난 앞으로 당신 따라다닐 거야. 그래서 뭐 하고 다니는지 제대로 공부를 하고 미래 준비하는 건 맞는지 확인할 거야.
그 과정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줄 텐데 설마 이것도 의처증 취급할 거 아니지?
난 떳떳한 사람이야. 보고 싶으면 얼마든지 지켜봐.
말은 그렇게 했어도 아내는 제가 따라다니는 걸 영 못마땅하게 느끼는 듯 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를 쫓아다니니 저 역시도 많이 힘이 들었는데요. 분명 저를 속이고 뭔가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다는 생각만큼은 날이 갈수록 확신에 가까워지고 있었죠. 하지만 민재며 집안일이며 재미까지 붙인 법무사 공부를 아예 손에서는 놓을 수 없어 포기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길 몇 개월이 지나 아내가 중소기업에 취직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올 무렵 저는 누군가로부터 연락을 받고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다른 지역에서 이사 왔다고 집 여기저기 알아보는 중이라고 했었던 여자인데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잠시 얘기 가능하실까요?
아, 네. 좋은 방 해드리고 싶었는데 조건에 맞는 방이 없어서 저도 많이 죄송했었거든요. 만약 또 좋은 매물 나오게 된다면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오늘 방 구하러 왔었던 거 거짓말이었어요. 철용 중개사님이 어떤 분인지 인성 보고 미리 말씀을 드릴지 말지 어떻게 전할지 생각을 해보고 싶어서 얼굴 뵀었던 거예요.
혹시 제 아내 때문에 그런가요? 자기 개발한답시고 친구들한테 돈 많이 빌리긴 했었다던데 금액 많지 않으면 제가 대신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사실 제 동생하고 그쪽 아내분이 바람을 피고 있는 것 같아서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 아내가 바람이 났다고요?
일단 사진부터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거의 2년 정도 전부터 바람 피웠던 걸로 파악이 됐는데 최근까지도 계속 둘이 만나고 있더라고요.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한테 이걸 미리 알려주시는 이유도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제가 방 여러 개 둘러보고 귀찮게 이것저것 물었는데도 계속 친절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바쁘신 중에도 틈틈이 공부하려고 하시고 성실한 사람 같아서 도움 드리려고요. 이혼을 할 때 하더라도 적어도 그런 여자한테라면 조금이나마 돈 덜 주고 받아낼 수 있는 건 많이 받아내야 하지 않겠어요?
아내가 이런 거 많이 경계했을 텐데 용케도 이런 사진을 다 확보하셨네요. 안 그래도 저도 핸드폰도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비밀번호 잠금까지 아주 철저하게 해놔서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이런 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서요. 그보다 철용 중개사님 실례인 줄은 알지만 하나만 물어볼게요. 혹시 아내분하고 관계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그건 왜 물어보십니까?
아내분이 최근에 임신했다고 제 동생한테 알려왔거든요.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사실 제 동생 무정자증이거든요. 그런데 철용 씨가 애아빠 아니라면 지금 이 여자는 누구 애를 임신하고 이러는 건가 싶네요.
지금 너무 황당해서 머리가 정리가 안 되네요. 저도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선의만으로 저한테 이런 걸 알려주시는 것 같진 않으신데 정말 원하시는 게 뭐죠?
사실 제 동생은 그쪽 아내, 그러니까 미량 씨가 유부녀라는 거 모르고 만났었던 거예요. 무정자증인 거 숨기고 만났던 건 제 동생도 잘못한 일이지만 일부러 임자 있는 사람을 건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라 이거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지금 제 동생도 화가 나고 철용 씨한테 너무 죄송해하고는 있는데 직접 말할 용기는 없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저 통해서 철용 씨 어떤 사람인지도 알아보고 이 내용 대신 전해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염치 없는 얘기지만 정말 몰랐었던 일인 거 확인될 만한 카톡 내용도 보내드릴 테니 소송은 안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결국 아내가 바람피고 있다는 사실을 상간남의 누나로부터 듣게 되었는데요. 뒤딜 생각하지 않고 임신을 빌미로 상간남을 엮으려다가 자신의 거짓말에 묶인 아내의 이야기에 머리가 지끈거렸죠. 당신 기업에 취직했다면서 사원증이라든가 회사 직원 명단 같은 거 어디서 봐?
왜 또 의처증이 도져서 이래? 왜 자꾸 열심히 하는 사람 의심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당신이 하려는 거 본격적으로 다시 지원해줄까 하고, 그러려면 당신이 얼마나 일하는지 어떤 환경에서 지내는지 알아야 하잖아. 정 힘들다 싶으면 일 관두라고 할 수도 있고.
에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아도 된다. 나도 나름 정신 차렸으니까 취직까지 한 거지.
그래? 당신이 정신 차렸다니까 아주 기특하네. 민재 생각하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거 맞겠지만.
참, 그보다 여보, 나 지방으로 발령받았어.
취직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방으로 발령을 받아?
나도 모르겠어. 못 가겠으면 그냥 직장 관두라는데 어떡하겠어.
그럼 일 관두면 되겠네. 잘 됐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당신도 돈 벌면서 법무사 공부도 하는데 나라고 못할 거 뭐겠어. 자기개발 내가 알아서 잘할 테니까 그냥 대구 내려갈게. 당분간은 우리 주말 부부로 지내기로 하자. 지원해준다고 했으니까 민재는 당신이 맡고 오케이?
왜? 상간남이랑 평일 부부로 지내려고?
뭐? 상간남이라니 당신 갑자기 무슨 헛소리야. 진짜 노잼이다. 하여튼 농담에 전혀 소질이 없는 사람이네.
노잼 같은 소리하고 있네. 이 정신 나간 여자야. 상간남 누나한테 연락 왔어. 너 인생 빨리 끝내주라고. 유부녀면서 그걸 숨기고 멀쩡한 사람이랑 임신 빌미로 결혼하려고 해?
거기까지 알면 나도 뭐 더 변명할 말 없겠네.
그래, 당신 같은 것보다 훨씬 배려 잘해주고 똑부러진 사람이야. 직업도 공인중개사 따위보다 더 탄탄하니 민재도 걱정 안 해도 될 테고. 아빠 노릇도 못해 쪼잔하게 구는 남자보다는 훨 낫지 않을까?
위자료 생각 안 하고 아주 막 나가는구나. 너 이럼 이혼 소송 때 불리할 수 있는 건 알고 있지?
어차피 위자료 그 사람이 다 내줄 건데 무슨 상관이람? 그 사람 나 사랑하고 너무너무 아껴주는 사람이야.
애 있다고 했을 때 그 사람 반응 맞춰볼까? 별로 달가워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왜 그랬는지도 알려줄 수 있걸랑.
헛소리 하지 마. 당신이라는 인간 이제 진짜 지긋지긋하다. 나 새 출발할 거니까 괜히 질척대지 말고 그냥 좋게 헤어져.
애시당초 민재 나한테 맡기겠단 심리도 대충은 알겠다. 애 딸린 거 숨기고 일단 결혼까지 해보려던 속셈이었던 거 맞지? 당신 뒤딜 생각 안 하고 충동대로 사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맨날 뭐 하겠다 해놓고 얼마 되지도 않아서 때려치지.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데요? 그걸로 협박이라도 하시게? 남자가 돼서 진짜 치졸하다.
너랑 그 남자랑 잘 될 생각 없어. 왜냐면 그 남자 무정자증이거든. 너가 가진 애는 내 애도 그 남자 애도 아니란 얘기지.
뭐? 자, 잠깐만. 그럼 뱃속에는 누구 애인데?
너가 인플루언서인지 뭔지 하면서 술 처마시고 놀러다니는 동안 생긴 애인가 보지. 그걸 왜 나한테 묻고 자빠졌어. 정신 나간 여자야.
자, 잠깐만. 철용 씨, 나 지금 잘 이해가 안 가서 그런데 얼굴 보고 얘기하면 안 될까? 우리 이대로 헤어지기에는 또 정리할 것도 많잖아. 응?
네가 뭐 하겠다면서 구매한 장비들 싹 다 중고로 팔아버릴 거니까 정리하고 자시고 할 건 없어. 그냥 너 왔던 그대로 몸만 꺼지면 돼. 민재 데리고 가는 거 잊지 말고.
민재 아빠, 정말 이럴 거야? 나 민재 데리고 임신까지 한마당인데 버리겠다고?
먼저 배신한 건 너잖아. 버린 건 내가 아니라 너지.
여보, 잠깐만 내 얘기 좀 들어봐.
저는 아내와의 이혼 소송을 통해 정신적 충격을 비롯해 그간 갈취당한 돈을 모조리 토해내게 했습니다. 상간남은 누나를 통해 그 뒤로 저를 만나 정식으로 사과하겠다고 연락을 취해왔지만 서로 얼굴을 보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 거절을 했고요. 그 뒤로 상간남의 누나를 통해 이혼을 당한 전 아내가 친정에 민재를 맡겨놓고 클럽이며 술집을 전전한다는 얘기 또한 들을 수 있었답니다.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쾌락과 충동에 지배되어 살아가는 아내의 소식은 신경을 끈 채 법무사 공부에 매진한 저는 최근 1차를 통과할 수 있었는데요. 치열하고 힘든 매일매일이지만 미래를 위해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격려받고 2차 시험을 잘 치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